곧 있을 주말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죠. 해당 라운드에서 제일 주목이 쏠리는 매치인데 어떻게 보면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이 경기가 후일 리그 최종 순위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리그도 그렇지만 두 팀 모두 지금 유로파에 진출한 상태에다가 우승 후보 중 하나로 점쳐지는 팀들이기 때문에 후일 토너먼트 단계 위쪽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죠. 지금 단계에서 서로의 전력을 체크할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먼저 각 팀의 예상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맨유의 back four 라인은 지금까지 거의 같았어요. 왼쪽 달로, 리산드로와 더리흐트의 센터백 듀오, 오른쪽 마즈라위. 문제는 이 삼선 투볼란테의 라인업인데 일단 최근엔 텐하흐가 카세미로 대신 에릭센을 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이날도 에릭센과 마이누의 삼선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윙자리도 얘기거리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래시포드와 가르나초 둘 중에 누가 선발로 나올까? 아마 맨유 팬분들 중에서도 의견이 갈리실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예상을 말씀드리자면 포스테코글루의 전술 성향상 토트넘의 전체적인 후방 라인이 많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그 높이 올라온 라인을 부수고 뛰어 들어갈 수 있는 자원 가르나초가 선발로 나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난 팰리스전에서도 텐하흐는 중원의 에릭센, 왼쪽 측면의 가르나초를 통한 전술로 꽤 좋은 그림을 만들었었죠. 에릭센이 왼쪽에 있다가 중앙이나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상대 수비를 끌어들이고 왼쪽에 있는 가르나초를 아이솔레이션 시켜 넓은 공간을 차지한 그에게 에릭센이 롱패스를 찔러준다. 그리고 가르나초가 달려가면서 뒷공간 파괴, 이런 식의 패턴이 자주 나왔는데 특히 이런 전술이 토트넘처럼 라인을 자주 올리는 팀을 상대로는 변칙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감안한 텐하흐가 가르나초를 선발로 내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앙 십 번 자리엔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엔 아마 의심의 여지 없이 아마드가 나오겠죠. 최전방 스트라이커 자리도 지르크지와 호일룬 두 선택지가 있긴 한데 호일룬은 어쨌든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은 폼이 완벽히 올라오지 않은 모양새고 최근 지르크지가 보여주고 있는 연계 플레이가 매우 준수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경기도 지르크지가 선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에 맞설 원정팀 토트넘의 라인업은 어떨까요? 포스테코글루는 언제나의 사삼삼 포메이션, 그 안에서의 주전 back four가 확고하죠. 오른쪽 포로, 로메로와 판더벤의 센터백 듀오, 왼쪽 우도기, 삼선의 비수마. 여기까지는 아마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은데 전방 자원들은 지금 조금 불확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왼쪽 윙, 지난 카라박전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나오면서 부상이 의심되는 장면이 보였죠. 아무래도 최근 경기 수가 워낙 또 많았기 때문에 지금 맨유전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인데 만약 이 왼쪽 윙 자리에 손흥민이 나오지 못하면 토트넘에선 그걸 대체해서 나올 만한 자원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무어나 베르너 정도가 가능한 옵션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이들이 나왔을 때 손흥민처럼 측면에서의 playmaking 역할을 소화해줄 수 있는지는 좀 의구심이 남는 것 같아요. 쿨루셉스키도 이 자리에 설 수는 있긴 한데 글쎄요, 오른쪽도 아니고 왼쪽 자리의 쿨루셉스키는 그렇게 매력적인 옵션은 아닙니다. 지금 포스테코글루가 추구하는 축구의 성향상 또 맨유전의 중요성을 생각하면 손흥민 선수의 부상이 심각하지 않다는 전제하에 포스테코글루가 좀 무리해서라도 손흥민 선수를 선발로 내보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왼쪽 하프스페이스에 메디슨, 오른쪽 하프스페이스엔 쿨루셉스키나 사르, 오른쪽 윙에 존슨, 최전방 솔랑키, 이런 라인업으로 나오게 되겠죠. 맨유전 역시 포스테코글루는 평소와 비슷한 전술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최후방 라인이 전체적으로 높게 형성되고 전방 미드필더들이 전진, 양 풀백이 미드필드로 좁혀서 이 삼 빌드업 형태를 만듭니다. 일 차 빌드업 형태는 이렇고 볼이 하프라인을 넘어가서 지공 상태가 될 경우 왼쪽 풀백 우도기가 전진해 전방 왼쪽 하프스페이스 인근 지역에서 손흥민, 메디슨과 함께 삼각형을 만들고 오른쪽 풀백 포로도 올라가 쿨루셉스키, 존슨과 함께 오른쪽 삼각형을 구성합니다. 양쪽의 두 삼각형을 중심으로 삼자 패스를 형성, 전방에서 볼 점유, 지공을 이끌어가다가 최전방 솔랑키에게 기회가 났을 때 패스나 크로스를 찔러주는 사자 패스 구도를 활용하겠다. 양 풀백의 적극적인 전진, 공격 상황에서의 많은 역할이 요구되는 시스템이죠. 제가 이 경기를 앞두고 여러분이 주목하셨으면 하는 공간을 몇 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맨유 기준으로는 왼쪽 전방, 토트넘 기준으로는 오른쪽 후방입니다. 가르나초 혹은 래시포드와 포로의 매치업인데요. 지금 맨유의 축구는 후방과 전방의 전개를 조금 나눠서 봐야 됩니다. 후방에선 리산드로와 더리흐트의 후방 빌드업이 메인이 되지만 일단 일 차 빌드업을 지나가면 삼선의 에릭센과 위에서 내려오는 브루노를 기점으로 다이렉트한 롱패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타깃은 양쪽 측면에 있는 윙어, 가르나초와 아마드죠. 지난 경기들에서 봤을 땐 왼쪽 가르나초가 있는 공간으로 롱패스가 많이 방출됐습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엔 풀백들의 전방 공격 가담이 전술의 핵심이기 때문에 포로도 전방 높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죠. 전체적인 라인들이 매우 높게 형성되기 때문에 가르나초가 에릭센이나 브루노의 롱패스를 받아 이 왼쪽 뒷공간을 부수고 들어갈 여지는 충분합니다. 풀백인 포로가 뒤로 돌아오든 아니면 센터백인 로메로나 판더벤이 커버를 들어오든 빠르게 달려가는 가르나초를 이 공간에서 저지하려는 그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극복하고 들어가면 맨유의 치명적인 역습이 될 거고 막아내면 토트넘의 공격이 계속 유지되는 그림이 될 겁니다. 또 하나 주목하셨으면 하는 공간은 맨유 기준으로 이 왼쪽 하프스페이스 인근입니다. 최근엔 에릭센이 많이 머무는 공간이죠. 텐하흐는 에릭센을 기용하면서 그가 왼쪽과 중원을 오가며 팀의 후방 빌드업을 돕도록 지시했습니다. 때론 달로가 안으로 좁히고 에릭센이 풀백 자리로 빠지기도 하고 유연하게 스위칭을 가져가면서 인, 아웃, 인을 반복, 맨유의 볼 전진을 이끌게 하고 있어요. 여기서 불안 요소라고 한다면 에릭센이 playmaking, 패스 선택은 뛰어나지만 체력이나 기동력이 불안하다 보니까 가끔씩 상대의 압박에 노출됐을 때 볼을 탈취당하는 그림이 나온다는 겁니다. 포스테코글루는 이 에릭센이 위치하는 공간에 순간적인 압박을 걸어 볼 탈취나 미스를 노릴 것 같아요. 물론 맨유 입장에서도 달로나 리산드로를 서포터로 보내서 에릭센의 부담을 최대한 줄여주려고 하겠지만 에릭센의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육십 분대 후반에서 칠십 분대 초반에 약간은 불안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빌드업을 잘 풀어나오기만 한다면 맨유 입장에선 상대 전방 자원들을 뒤에 남겨놓고 중원에서 널찍하게 공격 작업을 전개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주목하셨으면 하는 공간은 메디슨이 위치한 토트넘 기준 전방 왼쪽 하프 스페이스 인근입니다. 결국 토트넘의 공격 작업이 살아나려면 현재 전술 체제에선 메디슨이 살아나야 돼요. 근데 최근 브렌트포드전에선 메디슨의 폼이 굉장히 좋았죠. 볼 소유, 탈압박, 전진 이런 것들이 메디슨으로부터 원활히 작동하니까 토트넘은 지공이든 역습이든 전방에서 위력적인 공격 시퀀스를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 다가오는 경기에서도 만약 지난번과 같은 폼을 보여준다면 맨유 입장에선 상당히 위협적일 것 같은데 아마 이 경기에선 삼선의 마이누 혹은 마즈라위나 더리흐트와 많이 마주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주하는 맨유의 자원들도 절대 만만한 선수들은 아니죠. 마즈라위와 더리흐트는 이번 시즌 이적해왔는데도 곧바로 팀에 적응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마이누 같은 경우에도 맨유 최고의 어린 선수라는 평가답게 육각형 미드필더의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토트넘이 지공, 맨유가 수비 상황일 땐 분명 이런 상황으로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메디슨, 손흥민, 우도기의 삼각형과 마즈라위, 더리흐트, 마이누의 수비 진영, 맨유와 토트넘의 양쪽 선수들이 이 공간에서 어떤 연계 플레이, 어떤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이번 경기에서 매우 중요한 장면이 여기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공간적인 측면 외에도 최근 맨유가 좋은 평가를 듣는 포인트, 최전방 공격수 지르크지가 아래로 내려와서 주변 선수들과 연계를 해주는 것, 이 지르크지를 중심으로 한 연계를 토트넘이 어떻게 막아줄 것이냐, 이 부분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르크지가 최전방에서 미드필드로 내려와 브루노, 마이누, 에릭센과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팀의 중원 전개를 풀어주는 모습이 자주 나오는데 사실 이 플레이가 의외로 상대 센터백 라인을 흔드는데 효과적으로 작동했거든요. 지르크지의 이 움직임에 혹시나 판더벤이나 로메로가 앞으로 끌려 나오느냐, 그래서 토트넘의 뒷공간이 벌어지느냐, 이 부분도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텐하흐와 포스테코글루 둘 다 팬들로부터 지적받는 몇 가지 비판 포인트들이 있었죠. 다가오는 경기가 이번 시즌 리그 순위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매치이기 때문에 과연 두 감독 중 승리를 거둬서 웃게 될 사람은 누구인지 흥미롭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